안녕하세요. 새로운 집의 가치를 보여드리는 집인사이트 용팀장입니다. 오늘은 인천 연수구에서 정말 드물게 남아있는 오 단지 서해그랑블 소식을 가져왔습니다. 이 단지는 현재 시세 대비 메리트가 정말 큰 곳인데요. 무려 오 년 전 분양가 수준인 이억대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 있는 거의 유일한 아파트입니다. 입지 역시 뛰어납니다. 동막역 도보 칠 분 거리의 역세권으로 출퇴근, 생활 편의, 주변 상권 이용까지 모두 편하게 누릴 수 있습니다. 구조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그리고 드레스룸 한 개까지 포함된 구성이라 가족 단위 실거주분들이 특히 선호하시는 타입입니다. 현재는 회사 보유분만 소량으로 남아있는 상태라 희소성 면에서도 상당히 높은 가치를 갖고 있습니다. 연수구 내에서 역세권, 신축급 구조, 이억대 가격을 동시에 만족할 수 있는 단지는 사실상 찾기 어려운 만큼 좋은 기회라고 보셔도 좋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빠르게 문의 주시면 더 자세한 구조 설명과 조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집인사이트였습니다.